안녕하세요. 위미바이크 김재영 팀장입니다. 네, 9월 중에 입고되는 자전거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9월에 또 자전거가 입고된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9월에 입고되는 자전거 일단 모델 7, 네, 모델 7의 블랙 색상이 이제 입고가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모델 8이 굉장히 유명하긴 하지만 모델 7이 소리 없는 강자로 입문자들한테 사랑을 받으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모델 7이 한동안 품절이었는데 모델 7의 블랙이 다시 입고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나와 그 다음에 모델 8 이제 클래식 라인 실버 파츠를 이용한 세 가지 색상이 입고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색상, 그린, 베이지, 클래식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인데, 세 가지 색상 같은 경우에 클래식 블랙이 추가되면서 그 인기가 되게 좋았어요, 지난번 때. 그래서 그 색상이 들어간 세 가지 색상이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들어올 예정이고, 언제 살 수 있느냐? 언제 살 수 있냐면은 9월 14일 목요일 오후 2시입니다. 네, 목요일 오후 2시에 그 자전거를 구매를 성공을 하면은 그 자전거 언제 받을 수 있느냐? 9월 20일 금요일에 배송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9월 22일은 금요일이고, 금요일날 저희가 일괄 배송을 하게 되면은 토요일에 받으실 수 있는 분하고 이제 월요일날 받으실 수 있는 분으로 나뉘는데, 그거는 지역별 택배사의 근무 환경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저희는 일괄 금요일날 배송을 하려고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그보다 좀 빨리 보내드리면 훨씬 좋겠죠. 그래서 국내 입고가 되는 대로 빨리 서둘러 가지고 그보다 조금 더 일찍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날씨도 좋고 태풍 소식도 없어가지고 추석 전에는 아마 뭐 충분히 순조롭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에는 되게 이제 인사드리러 갈 때 옆구리에 모델 8 딱 끼고 가셔가지고 뭐 쌍따봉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저희가 9월 중에 그리고 계속돼서 매달 말씀드렸던 품절이 없는 선입금 방식의 엄청난 재고를 가지는 물건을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그 타이어 얘기를 제가 많이 말씀드리죠. 근데 타이어 수급이 조금 좀 차질을 빚고 있다. 근데 그 부분이 저희가 규모가 작아서 아니면은 뭐 운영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뭐 회사에서 저울질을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laughs> 저희가 많은 양의 타이어를 원하다 보니까는 타이어 생산하는 쪽에서 조금 뭐 좀 컨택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조금 해결이 될 것 같고, 이렇게 계속 품절이 돼가지고 여러분이 구매를 하는데 오래 걸리는 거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해결을 드리기 위해서 10월 달에 저희가 23년 중에서 최대량의 물량을 만들어서 재고를 입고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다음 달 10월에 되면은 이때까지 모델 8 생산되는 것 중에 가장 많은 물량을 만들어 가지고 저희가 재고를 가질 겁니다. 그래서 자전거는 정상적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이렇게 입고되자마자 품절이 되는 물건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지금 <laughs> 여러분이 엄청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입고되자마자 품절이 나지만은 원래는 재고를 가지고 천천히 팔아나가는 제품입니다. 때문에 저희가 10월에 물량을 많이 만들어서 재고가 생기면은 아, 위미바이크가 인기가 떨어졌구나가 아니라 좀 정상적인 판매 방향을 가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재고를 가지는 게 정상적으로 물건을 판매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다만 여러분이 엄청 찾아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품절이 빨리 일어난다. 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9월 14일 오후 2시에 이제 자전거를 사실 수가 있고, 그 사신 자전거는 9월 20일 금요일에 배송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된 분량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